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 먼저 카리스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것은 항상 좋은 일, 행복한 일만 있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 핍박, 어려움이 더 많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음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고난과 수고도 인내하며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복음이 온 땅에 전파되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복음을 지킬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도 주님이 부탁하신 진리를 지키며 믿음의 동역자로서 서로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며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째로 복음을 지키는 삶을 사십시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위해 받는 고난을 부끄러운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온갖 고난을 당하였지만 그의 믿음은 흔들리기는커녕 더욱 단련되어 정금과 같이 순수하고 단단하게 다듬어졌습니다.
바울은 고난을 견디며 이겨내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이지만 고난으로 인한 유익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을 따라 믿음과 사랑을 실천하라고 권면합니다. 사실 모든 성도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칭찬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런 열망을 모두 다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지킬 수가 있을까요? 바로 진리와 사랑을 행하는 것으로 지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생의 롤모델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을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참된 것, 즉 진리를 따라 행할 때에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신뢰를 가지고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가장 낮은 자리로 나아가며 겸손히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복음을 지키는 삶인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아름다운 것을 힘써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본문 14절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을 인정하며 환영하며 모셔드리기 바랍니다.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 그 권능과 지혜로 주님을 닮아가도록 인도하시며 복음을 지키는 삶을 살도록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둘째로 동역자를 돕는 삶을 사십시오. 바울은 자신이 수감되기 전에 한때 자신의 동역자들이었던 아시아에 사는 지인들이 자신을 버렸다고 말합니다. 그중 부겔로와 허모게네의 이름을 언급하며 자신의 마음이 매우 서운하고 아픈 상처로 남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대로 바울이 옥에 갇힌 중에도 도우며 기쁨을 준 사람도 있었습니다. 오네시보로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바울이 옥에 갇힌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었습니다. 본문 15절에 자주 격려해 주었다라는 것으로 볼 때 오네시보로는 부지런히 바울을 찾아와 만나며 함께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고난은 알곡과 가라지를 가리는 시금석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난을 겪는 사람 옆에 함께 고난에 동참하는 자만이 진정한 동료이며 이웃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고난 가운데 처한 믿음의 동역자를 돌아보며 그를 위로하고 마음을 풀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믿음의 형제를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희생적인 사랑을 베푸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사랑과 같이 우리도 형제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실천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동역자를 돌아보며 사랑을 베풀 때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의 능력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기꺼이 드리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믿음과 사랑으로 힘써 지키는 삶이 되십시오. 또한 고난받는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 웃고 울며 사랑을 실천하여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감동시키는 삶을 살며 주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우리가 진리를 지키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믿음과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복음을 위해 수고하며 헌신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도록 기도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룩한 소명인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